참방에서 블루베리 스무디랑 청귤 에이드를 시켰습니다. 색깔이 되게 이쁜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블루베리는 양이 되게 딱 봐도 많아. 여기 원래 공감터 참방이라는 데가 공방도 여기 안에서 되게 많이 했다고 하고요. 코로나 전에 커피, 음료, 치킨, 생맥주, 어묵탕, 소주, 전, 막걸리 되게 다양한 음식들이 팔아요. 떡볶이도 팔거든요. 여기서 치킨이랑 맥주를 많이 드신다고 합니다. 한번 빨아볼게요. 와, 맛있다. 이게 저는 좀 달게 해달라고 했는데 달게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엄청나게 많이 달지 않아요. 블루베리의 맛이 되게 강하고요. 아, 맛있다. 그리고 이게 너무 궁금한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와, 이건 좀 달아요. 이건 좀 다네. 아, 맛있다. 좀 잘 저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밑에 청귤을 청이라고 해야 되나? 그 청 부분을 제가 빨아먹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맛있네요. 이것도 많이 달지 않고요. 아, 이거 맛있다. 청귤의 그 과일 맛이 강하고 그리고 이 탄산이 많이 세지 않아요. 탄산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고 귤 맛도 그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당도 높은 귤의 맛이 아니라 청귤인데 당도도 아주 적당해요. 아, 이거 되게 맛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는 소세지 야채 샐러드라고 합니다. 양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견과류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귤도 있고 소세지도 있고 사과도 있어요. 배 같은 것도 있네요. 샐러드라 그런지 시원해요. 되게 맛있다.
무슨 맛이야?
소세지 맛이야. 그리고 위에 발사믹 소스가 되게 맛있어. 뭐가 좀 곁들여져 있나? 되게 맛있네. 어? 오이도 있어.
오이?
응.
어, 그러네? 나도 먹어볼래.
오, 맛있다. 완전 술안주야. 맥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와, 되게 맛있어 보인다. 닭강정. 냄새가 뭐지? 약간 바베큐? 떡을 먼저 먹어볼게. 떡 진짜 맛있다. 이거 소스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어때?
떡만 먹어서 잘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다. 약간 바베큐 양념 같아. 약간 바삭한데 되게 부드럽고 피카츄 돈가스? 피카츄 돈가스 그 양념 같은 맛인데 약간 불고기 맛이 섞인?
응, 나도 먹어볼래.
먹어봐, 진짜 개맛있어.
맛있어 보이네.
피카츄 양념 소스? 그거 비슷한 거 같거든?
음.
먹어봐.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음?
라고 되게 맛있지?
어, 그러네?
그지?
피카츄 돈까스.
그지? 그 맛 나지? 되게 맛있어. 이거는 레모네이드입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보여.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여긴 보니까 에이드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레모네이드가 일단 탄산이 좀 얕고요. 레몬청이 좀 달달해요. 그래서 신맛도 있고 단맛이랑 이게 반반인 것 같아요. 레몬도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보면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슬라이스 된 게. 대추차를 시켰습니다. 한약 냄새가 딱 봐도 수제인 것 같은데 되게 진해 보여요. 약간 약 같은데 향은 약간 단 향이 많이 나거든요. 대추의 단 향이.
약간 걸쭉해요. 아, 맛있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호박죽? 호박죽 같은 맛이 나요. 대추죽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죽 같은 맛이 나요.
대추가 좀 달구나. 근데 이건 아이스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단호박죽 같은 맛이 나거든요. 배추죽 맛있다. 나 이거 사서 먹을 것 같아. 네, 이번에는 바닐라 라떼 아이스를 시켜봤습니다. 약간 색깔은 미숫가루 같기도 하고. 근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딱 뭔지 알겠다. 바닐라 맛이 첨가된 거위사냥 맛이에요. 거의 맛이 비슷해요. 아니, 이거 되게 맛있다. 보기에 되게 이쁜데 이게 이름이 뭐냐면 생강 라떼입니다. 이 밑에 보면 생강이 이게 다 생강 같아요. 너무 신기해요. 너무 이쁘게 생겼죠? 근데 이게 맛이 너무 궁금해요. 사실 생강 라떼는 살면서 먹어본 적이 없어서. 생강 맛 나. 뭐지? 약간 매콤한 맛이 나는데 뭔가. 이거 약간 우유가 들어간 유자랑 우유랑 섞은 맛? 유자랑 우유랑 섞은 맛인데 끝맛이 생강 맛이 나요. 너무 신기한데 이게 생강청이랑 한 것 같아요. 왠지 좀 단맛이 있는데 그게 약간 유자 맛 같아요. 넘기는 게 너무 부드럽고 이거 너무 맛있어요.